자, A는 삼 가고 이제 B는 일 가인데 여기 가에는 A하고 B가 함께 들어있고 나에는 이제 C를 투입했기 때문에 C가 생성됐고, 자, 이렇게 음, 이온수가 감소했어. 감소하는 거 보니까 전하량은 증가가 일어났다는 거라. 그러면 적어도 얘는 이 아니면 삼인 거라, C는. 근데 여기서는 또 이온수가 증가했잖아. 그러면 전하량은 감소했다는 거라. 그럼 삼보다는 감소해야 되니까 이 아니면 일인데, 그래서 요 두 조건을 만족하는 것은 C가 이인 거지. 그래서 찾았다. 일단 C가 이 간 걸 찾았어. 그럼 전하량이 계속 보존돼야 되거든. 여기에 전하량이나 여기에 전하량이나 같아. 그럼 요게 정보지. 자, 전하량이 이십이야. 그러면 A 더하기 B의 개수가 열두 개인데 A하고 B를 줄게. 삼 에이 더하기 B는 전하량이 이십인 거라. 이렇게 빼면 이 에이는 팔이야. A는 네 개. 그래서 여기 네 개랑 여덟 개랑 있었다고 생각을 하면 돼. 그 다음에 여기도 C를 넣었잖아. 그지? C를 넣었는데 어, 똑같이 A 더하기 B가 아홉 개야. 그 다음에 삼 에이 더하기 이 비가 이십이라고 보자. 그래서 세 배씩 해주면 삼 에이, 삼 비, 구, 삼, 이십칠. 요거 두 개 연립하면 빼면 칠. 자, B는 일곱 개야. 그러면 A는 자동 두 개겠지. 자, 요거 두 개. 요거 일곱 개인데 잘 보면 A 몇 개랑, 자, A 두 개가 반응을 했다고 보면 돼. 네 개에서 두 개 됐으니까 A 두 개가 반응을 해서 B가 여덟 개에서 자, 아, 반응하고 또 B도 없어졌지. 여덟 개의 B도 없어진 거야. 자, 그래서 다 C가 된 거거든. 자, C는 몇 가냐 하면 이 가야. 이 가인데 이렇게 하면 여기는 세 개고 여기는 네 개겠지. 그래서 총 이제 일곱 개 나왔는데 이 일곱 개 나올 때 더블유 그램인 거지. 그래서 요, 여기는 C가 일곱 개라고 보면 돼. 그러면 어, 여기서는 C가 열 개잖아. 그자? 그러면 세 개, C가 세 개 증가했지. C가 세 개 증가했으니까 세 개 반응했다는 거잖아. 그러면 전체 더블유 그램 중에 세 개 반응할 때 필요한 질량은 칠분의 삼 더블유 그램이야. 그지? 아까 일곱 개 반응할 때 더블유 그램이잖아. 그러면 세 개 반응하면 칠분의 삼 더블유 그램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C의 질량, 이 지점에서 W 중에 칠분의 삼만 반응하고 칠분의 사는 남아있는 것이라. 자, 그럼 맞고, 가에서 얘의 비는 사 대 팔이니까 어, 일 대 이지, 그지? 틀렸고, 그 다음에 남아있는 걸 물었으니까 맞고.